이 스타들은 너무 과한 걸까요? 팬들을 갈라놓은 스캔들 3 터키리라. 이들의 이미지는 어떻게 달라졌나요? 연예계는 언제나 반짝이는 스타들과 화려한 무대 뒤에 가려진 또 다른 얼굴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의 작은 실수나 개인적인 선택 하나는 때로는 엄청난 논란으로 번져 팬들을 갈라놓곤 하죠. 사소한 것 아닌가? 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팬들에게 연예인들의 행동 하나하나는 절대 사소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연예계를 뒤흔든 스모킹 논란 3 터키리라를 돌아보며 이들이 팬들에게 어떤 충격을 안겼고 그들의 이미지는 어떻게 변했는지를 살펴봅니다. 3위 한소희. 청순 이미지에 불붙은 담배 논란. 청순하고 사랑스러운 배우 하면 바로 한소희가 떠오르죠. 하지만 2021년 한 장의 사진이 모든 것을 바꿔버렸습니다. 그녀가 옥상에서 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SNS를 통해 공개되자 팬들은 일대 충격에 빠졌습니다. 특히 10대 팬층이 두터운 그녀에게 이 논란은 더욱 치명적이었죠. 한소희가 흡연을 한다니 믿을 수 없다 는 반응이 쏟아지며 일부 팬들은 실망스럽다며 등을 돌렸습니다. 한편 연예인도 사람이다라며 그녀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논란의 한가운데 선 한소희는 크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팬들에게 과거의 나도 지금의 나도 나 자신이라며 당당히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 솔직함은 팬들에게 묘한 신뢰를 안겼죠. 결국 이 사건은 한소희의 이미지를 바꾸었습니다. 그녀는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진짜 나를 숨기지 않는 배우로 재정립되며 더욱 강렬한 존재감을 남겼습니다. 논란이 때로는 독이 아니라 약이 될 수도 있음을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2위 제니. 글로벌 아이돌의 비밀스러운 한 장면, 전 세계를 뒤흔들다. 블랙핑크의 제니는 이름만으로도 전 세계를 들썩이게 만드는 스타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담배 논란은 팬들에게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한 브이로그 영상에서 제니가 전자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포착되자 팬들의 반응은 극단적으로 나뉘었죠. 제니가 그런 모습을 보일 줄 몰랐다라는 팬들의 실망과 함께 일부 네티즌들은 글로벌 스타로서 책임감이 부족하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메이크업 아티스트와 가까운 거리에서 피운 점이 도덕성 논란으로 번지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파문이 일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제니는 공식적으로 사과하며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히 담배를 피운 것 이상의 문제였습니다.
스타의 작은 실수 하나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가? 를 다시금 보여준 사례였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니는 빠르게 논란을 수습하며 팬들과의 신뢰를 회복해 나갔습니다. 그녀의 카리스마와 무대 위 존재감은 여전히 강력했고 오히려 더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새로운 팬덤을 끌어들이기도 했습니다. 1위 임영웅. 바른생활 사나이의 충격적 반전. 가장 충격적인 스캔들의 주인공은 바로 임영웅입니다. 트로트계의 왕자이자 바른생활 사나이로 불리던 그의 이미지가 한순간에 흔들렸던 사건이었습니다. 임영웅은 방송 대기 중 전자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촬영되어 공개되었고 함께 있던 미성년자 정동원과의 상황 때문에 더욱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대중의 실망은 컸습니다. 그가 설마 그런 행동을 할 줄이야라며 팬들은 배신감을 느꼈고 일부 팬들은 그를 비난하며 연예인으로서의 책임감을 강조했습니다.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금연 구역인 분장실에서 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또다시 포착되며 대중의 실망은 분노로 변했습니다. 임영웅은 공식적으로 사과하며 니코틴이 없는 액상이었다고 해명했지만 논란의 불씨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히 그의 실수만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연예인의 사생활을 몰래 촬영하고 이를 공개하는 미디어의 윤리 문제도 함께 떠오르며 논쟁의 불길은 더욱 거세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는 대중의 기대를 무겁게 받아들이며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고 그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반성은 다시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논란은 그에게 큰 교훈을 남겼지만 그의 진가는 여전히 빛을 잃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왜 갈라졌을까? 연예인의 이미지와 책임. 한소희, 제니, 임영웅. 이들의 논란은 단순히 개인의 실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연예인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지, 그들의 행동 하나가 어떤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들이었습니다. 팬들은 그들을 단순히 스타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하나의 메시지가 되어 팬들에게 전달되며 때로는 큰 실망과 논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사건들이 보여주는 또 하나의 진실이 있습니다. 연예인들도 결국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실수를 할 수 있고 그 실수를 통해 성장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진심과 이후의 태도입니다. 솔직하게 자신을 보여주고 실수를 인정하며 나아가는 모습은 때로는 더 큰 신뢰를 만들기도 하죠. 이 스캔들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집니다. 연예인은 얼마나 완벽해야 할까? 그리고 우리는 그들에게 얼마나 높은 기대를 해야 할까?
논란은 끝났지만 팬들의 사랑과 기대는 여전히 그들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이 스타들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우리는 여전히 그들의 진짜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제 팬들의 긍정적인 시선 스캔들 이후에도 변치 않는 사랑과 지지. 연예인들의 스캔들은 때때로 팬들을 갈라놓지만 그와 동시에 그들을 향한 새로운 지지와 이해의 목소리도 피어나기 마련입니다. 특히 국제 팬들은 종종 더 넓은 시각에서 연예인들의 실수와 논란을 바라보며 그들이 보여준 인간적인 면모에 더 큰 지지를 보내기도 합니다. 이번 삼터킬이라 스캔들에 휩싸였던 한소희, 제니, 임영웅에 대한 국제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과 그들의 이미지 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소희? 진짜 나를 보여주는 배우로의 변신? 한소희의 담배 논란이 국내에서는 큰 실망감과 비판을 일으켰지만 국제 팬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솔직하고 당당한 태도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은 한소희의 사과와 함께 그녀가 보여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달라는 메시지에 큰 공감을 표시했습니다. 연예인도 완벽할 필요는 없다. 한소희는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줬다. 라는 반응이 국제 팬덤 내에서 지배적이었습니다. 한소희의 팬들은 그녀의 솔직한 성격과 당당함이 오히려 그녀의 진짜 매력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결점을 감추지 않고 인정하는 진정성 있는 배우라는 긍정적인 의견이 퍼지며 그녀의 글로벌 팬층은 더욱 두터워졌습니다. 그녀는 논란을 넘어 완벽한 이미지를 고수하는 배우가 아닌 진정성 있는 배우로 재탄생했습니다. 이 변화를 두고 해외 팬들은 한소희가 더 성숙하고 깊이 있는 연기자로 거듭날 것이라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의 작품에서 더욱 자유롭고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제니, 당당한 글로벌 스타의 재발견. 제니의 흡연 논란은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팬덤은 그녀를 비판하기보다는 더 이해하고 지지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특히 서구권 팬들은 흡연이 개인의 선택이며 사생활에 대한 과도한 비판은 옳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제니는 글로벌 슈퍼스타다. 그녀의 행동을 사사건건 비난하는 건 불공평하다. 제니의 실수보다 그녀가 보여준 반성과 진심이 더 중요하다는 반응이 눈에 띄었습니다. 논란이 확산된 후에도 해외 팬들은 제니를 변함없이 지지하며 그녀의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강렬한 퍼포먼스를 언급했습니다. 또한 일부 팬들은 이번 논란을 통해 제니 역시 인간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프로페셔널함은 변하지 않았다며 그녀의 진정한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제니의 팬들은 그녀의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오히려 이번 사건 이후 더 빛을 발했다고 평가하며 그녀가 다시 무대에 올라 새로운 기록을 세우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결국 제니는 논란을 넘어 더욱 단단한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작은 실수를 통해 성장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며 그녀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더 많은 감동을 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팬들의 신뢰로 다시 일어선 진짜 영웅? 임영웅의 흡연 논란은 특히 그가 바른 생활 사나이로 사랑받았던 만큼 충격이 컸습니다. 하지만 국제 팬들은 이 사건을 더욱 성숙하고 균형 잡힌 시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해외 팬들은 임영웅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반성에 주목하며 그가 이번 논란을 통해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 임영웅은 이번 사건을 진정성 있게 마주했다. 그의 사과와 반성은 진심이 느껴졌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스타의 모습이다라는 반응이 국제 팬들 사이에서 퍼졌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은 이번 논란이 오히려 임영웅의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논란 이후 더 겸손한 태도로 팬들에게 다가섰고 그의 무대와 음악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해외 팬들은 임영웅의 진가는 그의 음악과 팬들을 향한 사랑이다라며 그를 더욱 열렬히 응원했습니다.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논란을 이겨내고 다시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임영웅이 바른 생활 사나이라는 틀에 갇히지 않고 더 인간적이고 진솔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이번 교훈을 통해 더 큰 무대에서 빛을 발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스캔들을 넘어선 스타들의 새로운 모습? 한소희, 제니, 임영웅의 논란은 팬들을 잠시 갈라놓았지만 그 뒤에는 더욱 단단해진 스타와 그들을 향한 변치 않는 지지가 있었습니다. 국제 팬들은 그들의 실수를 비난하기보다는 이해하고 더 나아가 그들의 솔직함과 성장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이번 스캔들은 단순히 흡연이라는 행동에 대한 논란을 넘어서 연예인들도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했습니다. 그들의 실수를 인정하고 성장해 나가는 모습은 오히려 팬들에게 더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들의 이미지 역시 새로운 방향으로 재정립되었습니다. 논란은 지나가고 진짜 스타의 가치는 남는다는 말처럼 한소희, 제니, 임영웅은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진솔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과거가 아닌 앞으로 나아갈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들의 모습은 단순히 논란 속의 스타가 아닙니다. 진정성, 성장, 그리고 변함없는 열정으로 팬들과 함께 걸어가는 진짜 스타들이죠.
앞으로 그들이 보여줄 더 빛나는 순간을 기대하며 팬들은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 덕분에 저희 채널은 더욱 힘을 내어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시각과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즐기고 공감할 수 있는 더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지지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요. 감사합니다.